어. 해병대 어때? 딱 이게 저기 정복 입고 있지 않아? 그린베레 막 그래요?
정복
아, 우리 해병대 정복. 아. 그냥 휴가 나온 애들은 깨구리복 입고 있고 그냥 그 저기 막 하루 하루 있잖아. 뭐 2박 3일 이런 거는 저기 휴가복 안 입을 때도 있어.
어,
정복 입고 나오면 이제 또 짠세 아니야?
약 2km 앞에서 중앙휴게소입니다.
해병대? 야, 같은 어떻게 같은 군인인데 막 정복을 입고 나와요, 그지? 여름에 하복, 겨울에 동복, 거기다 막 그린 코트까지 있잖아. 그린 코트, 해병대 코트. 아, 가죽 장갑도 나오지,
아,
베레모도 나오지.
그
예,
옛날에 있었는데 옛날에 정복에서 없어졌어.
가서 어, 배지도 많이 뺏었지, 배지 막, 어? 뭐 모자에다 막 뭔가 잔뜩 붙여와. 그러면 하나씩 다 떼지 이렇게. 야, 줘봐 이거 하나. 안 된대. 그 떼면 안 된대. 야, 이 씨발 뭐 어때? 부대 앞에 가서 붙이고 들어가라고 그러지? 야, 어?
그러면서
어, 그 막 잔뜩 붙이고 다니잖아.
약 100m 앞에서 중앙휴게소입니다.
옷에다 뭐 우리 하나씩 다 떼지. 이렇게 일로 와봐.
갈대 주유소가 있습니다.
다 떼, 막.
경로상 마지막 휴게소입니다.
붙이는 없었어. 근데.
어.